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꼬모네집입니다. 제가 오늘 특별하게 저도 처음 만들어 보는 건데 양파 포도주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이 양파 포도주의 효능에 대해서는 당뇨병부터 해서 비문증, 특히 가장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다이어트, 몸무게 10kg 이상 감량되는 효과를 보인다고 중국 저서에 검증된 연구 결과인데요. 어쨌든 저도 한번 처음 만들어 보는 거니까 한번 지켜봐 주시고, 5개, 그리고 와인 한 병 이렇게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는 이 작은 걸로
그래서 얘를 4등분으로 자를 거예요. 5개를 4등분으로 자른 다음에, 자, 지금 잘라볼게요. 4등분으로 잘라서 용기에다가 이렇게 놓습니다. 이 5개를 중간 크기 양파하면 더 좋겠어요. 저는 작은 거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작은 걸로 하는데, 양파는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중간 크기의 양파를 4등분을 해서 이렇게 자박자박 썰어가지고 넣고, 양파에 물이 나오네요. 이렇게 4개 썰었습니다. 이제 4등분을 해가지고서, 자, 이제 여기다가 와인 한 병을 담는 거야. 이제 와인은 굳이 비싼 거 넣을 필요 없고요. 저렴한 와인으로 해가지고 취향에 맞게 한 병을 쭉 부어주세요. 이렇게 다 부었죠? 이렇게 다 부은 다음에 여러분 이제 양파 포도주가 완성됐잖아요. 이제 잘 보세요. 너무 먹음직스럽죠? 색깔도 이쁘고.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뚜껑을 닫아가지고 양파 5개를 4등분 해갖고 와인 한 병에 담고 나서 얘를 이제 닫아가지고 3일 동안 상온에 놔두셨다가 숙성시켜가지고 3일 후에 냉장 보관을 하는데, 3일 후에 냉장 보관하기 전에 이 양파는 다 건져내 주세요. 양파는 다 건져내 주시고 요 포도주만, 양파 포도주만 냉장 보관을 하시는 거예요. 하시면서 하루에 소주잔 있죠. 이거 소주잔으로 2잔에서 3잔 정도 드셔보세요. 그러면은 이제 눈이 침침했던 분들은 또 눈이 밝아지고, 당뇨병 있으신 분들은 또 개선이 되고, 이면증 있으신 분들은 또 이명증이 개선이 되고, 또 비문증, 요즘 현대 그 연세 드신 분들 많이 생기잖아요. 비문증도 또 많이 회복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가장 핫한 정보예요. 여성분들의 다이어트 좋아하시잖아요. 무려 10kg이나 감량이 된다고 하는데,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중국 저서에 나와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저도 그래서 이제 요걸 한번 담가 본 거고요. 한번 그렇게 해서 다이어트 한번 해보려고. 여러분들도 각자 갖고 계신 병이 있으시거나 질병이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뭐 한 10분 아니면 다 만들잖아요. 10분 안에 만드셔갖고 한번 건강 한번 챙겨보세요. 제가 이제 3일 후에 다시 그때 2부를 제가 시작할게요. 이거 마시면서 괜찮았던 후기나 이런 것도 효능이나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정보를 드릴 테니까 2부에 다시 만나요. 그럼 오늘은 예, 꼬모네집 안녕. <laughs>